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막 앞뒀던 애신인데요. 여러 기혼자분들의 조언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나이는 올해 37이에요. 예전 같으면 늦었다고 할 수도 있었겠지만 요즘 사람들 결혼하는 추세를 보면 절대로 늦은 나이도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결혼을 서둘러 하려는 마음이 지금까지도 없었죠. 다만 제가 1년 전부터 교제를 해오던 남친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을 만나면서는 괜히 결혼을 빨리 해보고도 싶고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왕 하게 된다면 더 빨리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었을 정도로 저에게는 배우자로 딱인 사람이었습니다. 둘 다 비슷한 학력에 직장, 그리고 사는 동네까지도 가까웠던 바람에 영락없이 서로에게는 조건까지도 잘 맞았죠. 요즘같이 여성들을 상대로 데이트 폭력도 많이 일어나고 치안에 문제가 많은 상황에서 이것저것 아무리 따져봐도 제 남친은 저에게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그만 사고를 쳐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혼전 임신을 해버린 것이었어요. 아직 식도 올리지 않았고 혼인신고조차 안 한 처녀인데 덜컥 임신을 해버린 겁니다. 머릿속에 순간 까마득하더라고요. 제가 코로나에 걸린 적이 있어서 잠깐 마법의 날이 찾아오지 않았을 적에도 코로나 후유증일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괜히 구역질이 나오는 것도 다 코로나 후유증 때문일 것이다 싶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들이 모두 다 임산부 증상인 거예요. 배가 바로 나오진 않았었지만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또 피곤하고 잠까지 오는 것이 말이죠. 불안해하기만 하다가 이대로는 내가 먼저 숨통이 막혀 죽겠구나 싶었던 바람에 급하게 혼자 임신 테스트를 했고요. 두 줄이 뜬 걸 확인한 순간 저도 모르게 한숨부터 흘러나왔습니다. 큰일 났구나 싶어서 말입니다. 내가 결혼을 늦게 하는 줄은 이미 내 나이를 보면 파악을 하고는 있었지만 임신부터 덜컥 하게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었죠. 이걸 어쩌나 잠깐 고민을 했지만 남친에게 털어놔도 괜찮을 거라고 바로 판단을 내렸습니다. 연애를 해오며 지금까지 제가 못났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었고 그랬었기 때문에 충분히 믿음직스러울 거다 싶었죠. 아이를 혼자 가진 것도 아니고 다 큰 결혼 적령기의 남녀 둘이서 만들어낸 것이었으니 제가 임신을 했다고 하면 남친이 충분히 이해해주고 또 감싸줄 거다 싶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알던 제 남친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참 막상 최악의 상황이 닥쳐보고 나니까 사람의 본심이라는 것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안 그럴 줄 알았던 사람에게까지도 말입니다. 설렘 반 긴장 반으로 임신 사실을 알렸더니 제가 한숨을 쉬었던 것처럼 똑같이 남친도 한참 한숨을 쉬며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냐고 고심을 하더라고요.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라도 예의상 해줄 거라 생각했던 예상과는 달리 너무나 차갑고 싫어하는 티를 내기만 하던 남친의 모습에 무지하게 실망하고 또 서글펐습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살짝 정신을 차렸죠. 내가 너무 축하를 받을 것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차리고 냉정하게 현실을 판단해야겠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남친을 부여잡고 상의를 해가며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가 더 관계를 지속해야 할지에 대해 끊임없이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다 결론은 아주 뜬금없는 곳에서 결정이 되었어요. 예비 시어머니라는 분께서 아주 적극적으로 저희 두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겠다고 나서신 겁니다. 결혼을 꼭 하라면서 말이죠. 임신 사실을 털어놓은 후 이틀 내내 남친이랑 앞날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며 저 또한 많이 복잡하고 힘들었던 때였어요. 감히 저희 부모님께는 이 사실을 먼저 털어놓지도 못한 채 일단 남친이랑 의견 조율을 다 하고 나서 나중에서야 말씀을 드릴 계획이었습니다. 안 그럼 우리 부모님께서 저에게 많이 실망할 일이 생길지도 몰랐으니까요. 부모님의 눈치를 누구보다 많이 보면서 남친과 대화를 하던 중이었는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연락이 오시더니만 옆에 제가 있다고 하니 이곳으로 오겠다면서 당장 만날 약속을 잡아버리셨습니다. 정말 한순간에 만남이 성사된 것이었죠. 혼전 임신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결혼을 당장 해야겠다고 말을 주고받은 게 아니었는지라 서로의 부모님을 뵐 일은 없었거든요. 임신 사실을 알리고 난 후에도 저희끼리 아직 대화가 충분히 마무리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서로의 부모님을 이 일에 끌어들일 타이밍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옆에 있다고 하니 저를 보러 당장 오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촉이 팍 왔죠. 남친은 이미 자기 집에다가 저의 임신 사실을 털어놓았구나 하고 말이죠. 저에게는 부모님께 말 한마디조차 꺼내기 힘든 말이었는데 남친에게는 이게 그리 쉬운 말이었나 싶어서 현타가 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여친을 임신시킨 사실이 뭐 대단한 자랑이라고 그걸 해결도 보기 전에 자기 엄마한테 털어놓냐고요. 남친은 제가 모르던 마마보이였나 싶기도 해서 혼동도 오고 입이 가벼운 사람인가 싶어 괜히 불신이 생기기도 했어요. 아직 아이에 대한 생각이 채 정리도 되기 전에 남친의 이런 가벼운 행동과 시어머니의 무대뽀에 두 손 두 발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상태로 뵌 예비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급발진을 하셨어요. 결혼을 하라고 급발진하는 차량마냥 밀어붙이신 겁니다.
내가 우리 아들 애를 임신했다 소리를 듣자마자 어찌나 놀래 뒤집어지려 했는지 몰라요. 아가씨도 아니 이젠 아줌마인가? 내가 뭐라고 불러야 하지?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도 놓으셨고 당장 제가 시집올 예비 며느리라고 확신하고는 호칭 정리도 당장 해버리셨어요. 우리 집에 들어올 며느리한테 아가라고 부르는 게 꿈이었는데 그렇게 불러도 됐지? 라고요. 졸지에 저는 이 나이를 먹고 아가라는 소리를 예비 시어머니께 듣게 되었고요. 생각보다 아이 가진 걸 부담스러워하지 않은 채 결혼을 무조건 하라며 성급하게 보채기까지 하시는 어머님의 태도를 보고선 의외로 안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나를 내치는 게 아니라 보듬어 주려고 하시는 건가 싶었거든요. 그러니 저로서는 당연히 어머님께 의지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분이 바로 시어머니셨으니까요. 그리고 전 그날 후 저희 부모님께도 임신 사실을 털어놨어요. 계획에 없는 임신을 한 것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말씀도 드렸고 아이를 가지게 되며 남친과 결혼까지 가게 되었다고도 말입니다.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많이 놀라셨고 또 약간 실망도 하신 듯 보였으나 제가 이른 나이도 결코 아니었고 결혼까지 가서 아이를 책임지겠다고 하는 모습에 안심을 하신 듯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얼떨결에 해버린 혼전 임신 때문에 급하게 양가 상견례까지 잡게 되었어요. 모든 게 일사천리로 빠르게 흘러갔고 조금 성급하지 않나 싶어 불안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뭐라고 투정을 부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은 혼전 임신을 한 건 저희 커플이었기에 책임을 져도 저희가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한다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상견례를 앞두고 저는 저대로 마음이 급해서 배가 부르기 전에 결혼식이라도 후딱 치르고자 했어요. 저의 성급한 실수였죠. 각자 직장을 다니느라 너무 바쁜 사람들이어서 최대한 시간이 나는 주말마다 결혼식장도 돌아보고 드레스도 입어보면서 결혼 준비를 했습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결혼은 너무나 당연하게 하게 될 거라 확신을 했고요. 그 바람에 상견례에서 뭔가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 안 했어요. 그렇게 상견례에 관해서는 긴장조차 미룬 채로 제 결혼과 뱃속 아이한테만 열중을 했습니다. 그러다 상견례 날짜가 코앞에 다가왔고 저는 예비 어머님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어요. 응, 아가, 잘 지냈니? 내가 혹시나 해서 미리 연락을 한 건데 내일 니네 부모님 데리고 나올 때 받아 적을 거 있으니까 종이랑 펜이라도 들고 나오시라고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니네 부모님이라면서 저희 부모님께 애매한 호칭을 쓴 것부터 기분이 상당히 나빴는데 받아 적을 게 있으니 종이랑 펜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는 게 꼭 초등학생한테 숙제라도 내주시는 듯한 뉘앙스였습니다. 뭘 받아 적을 게 있어서 그런 거냐면서 되물어보니 어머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어차피 내일 다 말할 건데 내가 지금 너한테 말을 또 해서 뭐하니? 피차 우리 서로 바쁜 사람들인데 할 말 또 하지 말고 내일 보자. 아가, 너도 푹 자고. 라고요. 그렇게 전화가 마무리되었어요. 영문도 모른 채 저는 받아 적을 종이랑 펜을 챙겼고 차마 이 말을 저희 부모님께 하지는 못했습니다. 누가 들어도 애비사돈이 무례하다는 오해를 사기에 충분했으니까요. 그리고는 내심 혼자서 생각했죠. 애비 시어머니가 그냥 단순히 만만한 사람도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예의 없는 요구까지 할 만큼 진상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걸 말입니다. 그때부터 갑자기 저희 부모님 걱정이 되면서 걱정이 너무 되는데 다가올 상견례를 물을 수도 없고 밤새도록 잠을 제대로 자지도 못했어요. 마음고생을 너무 하느라고 말이죠. 그러다 상견례가 코앞에 찾아왔고 저는 부모님을 모신 채로 약속된 장소에 나갔어요. 남친은 자기 부모님을 모시고 나왔고요. 처음부터 안 좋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서로 양가 부모님들이 인사도 잘 나눴고 하하호호 하면서 자리에 착석을 했어요. 애비 시어머니도 생각보다 저한테 했던 말과는 달리 저희 부모님 앞에서 입단속을 잘 하고 계시는 듯 보였고 안 그럴 것 같던 남친도 긴장을 해서는 저희 부모님 눈치를 보는데 그 모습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임신시켜놓고 당당하게 구는 쓰레기 같은 놈들보다는 훨 진솔되어 보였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식사도 잘 시작을 했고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부터 진행 상황 그리고 뱃속 아이 상태 등 여러 대화를 나누느라 대화 자체는 끊기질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순간에 시어머니가 폭탄 발언을 터뜨리셨죠. 지금 보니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셨더라고요. 그 폭탄 발언을 던질 타이밍을 말입니다. 아가, 너 내가 가져오라는 거 가져왔지? 종이랑 펜. 라고 하면서 저에게 전날 부탁하셨던 준비물을 꺼내라 하셨습니다. 순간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시선이 쏠렸고 저는 저희 부모님 앞에서 그걸 꺼내기가 너무 쪽이 팔려서 싫었지만 일단 하라는 대로 꺼내봤어요. 뭘 시키려는 건가 싶어서 말이죠. 솔직히 전 제 이름을 종이에 한자로 적어서 무당한테 사주라도 보게 하려고 그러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상 밖이었네요. 어머님이 요구하신 건 바로 무려 애단이었습니다. 왜 이 말이 안 나오나 했지만 저희 커플은 분명 상황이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혼전 임신으로 하는 결혼이었고 양쪽에서 책임져야 하는 실수를 저질렀으니 금전적인 애단 같은 것들이 오고 가는 건 이미 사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단 목록을 말할 테니까 받아 적으라는 무례한 말로 시작을 하시더니 급기야 1억 원어치의 예단을 요구하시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뻔뻔하게요. 아가야, 그리고 사돈 모두 아시다시피 저희 아이가 우리 집에 딱 하나 있는 아들인데 이렇게 혼전 임신을 해서 며느리를 따져보지도 못하고 장가를 보내게 되었잖아요. 이게 말이에요, 방구예요. 적어도 그에 합당한 예단이라도 해오셔야 저희가 덜 억울하지 않겠어요? 안 그러냐, 아가야? 라고 하면서 이 상황이 모두 다 자신들에게는 너무나 억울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임신을 하고 시집을 가게 되면 저도 억울한 점이 많고 후회되는 게 많은데 말이죠. 저희 부모님도 똑같이 상처받고 힘들어하셨는데 당신들만 억울하다고 1억 원의 예단을 요구하다니요. 하지만 분해 죽겠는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란 작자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다 몸을 잘 단속 못했던 네 책임인데 불만이 있고 그런 건 아니지? 좋은 직장 다니면서 여태 시집도 안 갔었는데 그런 네가 1억이 없을 리도 없고 이걸 가지고 부담스럽다며 못 주고 그런 건 아니지? 라고요. 가스라이팅을 날려도 정도껏 날려야지 1억이 누구의 이름이라는 듯이 당연하게 줄 수 있는 금액일 거라며 몇 번이고 물음표가 담긴 질문을 던져내는데 그 자리에서 그만 자리를 박차 일어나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더는 저희 부모님이 이런 말 같지 않은 소리를 듣는 걸 멈춰야 했어요. 그리고는 남친과 어머님을 번갈아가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머님은 얼마나 주실 건데요? 저희 집에요? 저도 임신을 해서 지금 시집을 가야만 하는 상황인데 저희가 억울한 건 안 보이세요? 라고요. 몸을 단속 못한 건 나뿐만이 아니라 어머님 아드님도 마찬가지라며 격양이 돼서는 얼굴이 뻘개져 언성을 높였더니만 애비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행실이 참 폭이 그렇네. 라고 말이죠. 이렇게 나오니 저도 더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미 머릿속으로는 제가 몸이 가볍게 다루는 여자였기 때문에 혼전 임신도 되었고 그래서 저희 커플이 결혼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이셨어요. 이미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는 무려 1억 원어치 예단까지 뻔뻔하게 요구를 하시는데 그런 어머님을 설득할 방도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사는 동네도 비슷하고 환경도 비슷해서 경제적인 상황도 우리 집이랑 다를 바가 없을 게 뻔한데 어떻게 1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단을 요구할 생각을 했는지 도통 이해를 할 수 없었어요. 아빠가 괜히 헛기침을 하며 허허 웃으셨는데 그건 저만큼이나 어머님 말씀에 황당해 하셨죠.
여기서 빠르게 판단을 해야 내 남은 인생이 시궁창으로 빠질지 아니면 구사일생을 해서 다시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결론이 날 거다 싶었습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는 상황이어서 마냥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는 없었어요. 잘못했다가는 죄 없는 내 아이만 불쌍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혼전 임신을 한 것에 대해서 여자 쪽으로만 책임을 돌리고 내 부모님이 옆에 계시는 와중에도 몸을 잘 단속 못해서 임신을 한 거라는 믿을 수 없는 발언을 퍼부은 시어머니셨습니다. 그런 말과 생각하는 분들을 두고서 결혼을 하겠다고 더 얘기를 나누긴 힘들었네요. 결혼을 할 이유도 없었고 말이죠. 그래서 당장 판가름을 내렸어요. 이 결혼은 더 늦기 전에 지금 당장 파토를 내고 없던 일로 해야겠다고 말입니다. 뱃속 아이는 나한테 있었고 결국 내가 결혼을 해서 아이 아빠를 두고 사는지 마는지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할 일이었네요. 어차피 뱃속 아이는 남친과 저의 아이였기 때문에 양육비 요구는 당당하게 할 수 있었고 그래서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고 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다 싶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고 또 무서워 겁이 났는데요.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막말을 듣고 나니 저 혼자서도 아이를 너무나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팍팍 들더라고요. 저 혼자서도 남편이라는 존재 따위 없이 좋은 환경에서 아이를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을 거란 확신까지 차오른 그때 저는 당당하게 요구했습니다. 이 결혼은 처음부터 없었던 걸로 하겠다고 말입니다. 애초에 결혼이란 걸 할 생각조차 없었다는 듯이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됐어요. 그럴 바에는 이 결혼 안 하는 게 낫지. 엄마 아빠 일어나. 나 혼자 키우고 말지. 저런 애 아빠에 저런 할머니 내 아이한테 필요 없어. 라고요. 그러자 저희 부모님 처음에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라면서 시어머니를 다독이더라고요. 애단 1억은 너무했고 그 중간에서 조율을 하며 합의점을 찾자고 말이죠. 아무래도 딸이 혼자서 아이를 키우려고 하니 너무 걱정이 되어서는 일단 애비 시어머니께 최선의 대답을 들어보기라도 해야겠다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의 단호한 태도에 시어머니는 오히려 역정을 내며 성질을 부리셨고요. 그런 태도를 보고 있던 저희 아버지가 정말 먼저 터지고야 마셨어요. 내 딸이 당신들인 줄 아나 본데 착각하지 말고 말 똑바로 던지세요. 라면서 아주 단호하고 멋지다 싶을 정도로 옳은 말을 호탕하게 뱉어내셨습니다. 어찌나 보는 저까지도 무서웠는지 몰라요. 아빠가 나서서 옳은 소리를 하니 애비 시어머니가 방금 전까지 1억 어쩌고 하며 주접을 떨더니 더는 말을 꺼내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친이랑 예비 시아버지를 막 쳐다보는데 그 모습은 마치 자신을 얼른 도와주려 한마디라도 거들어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남친이랑 예비 시부는 그 어느 누구도 그 상황에서 더 말을 보태지 못했어요. 자기들도 알았던 거죠. 임신을 한 게 저 혼자만의 책임이 아니고 당신 아들에게도 책임이 있는데 시어머니가 무례하게 나섰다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남친은 자기 엄마 편을 들기보다는 그제서야 저희 아버지를 진정시키려 하기만 바빴어요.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어떻게든 더 대화를 이어나가 보려 했는데 이미 때는 늦었죠. 이 결혼은 절대 안 할 거니까 너는 앞으로 네 새끼한테 평생 양육비나 꼬박꼬박 보낼 각오나 하는 게 좋을 거야. 라는 말을 던지고 인사도 안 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를 따라 저희 부모님께서도 바로 자리를 박자 나오셨고요. 뒤따라 허겁지겁 달려오던 남친, 그리고 사고를 쳤다고 직감하고 아이고 아가야! 라는 말과 함께 덩달아 뛰쳐나온 시어머니, 모두가 한꺼번에 상등신들처럼 보이더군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내가 이런 사람들한테 시집을 갈 뻔했구나 싶어서 괜히 저까지 모질이처럼 느껴졌습니다. 바로 정을 떼고 아이를 혼자 키우겠다고 몇 번이나 호통을 치니 남친도 그렇고 예비 시모도 그렇고 이제서야 미안한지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다시 상의를 해보자며 배가 나오기 전에 식을 올리자 하시는데 듣지도 않고 아빠 차를 타고서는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남친에게는 정말 이별이라며 헤어짐을 통보했고요. 이렇게 저는 결혼을 파토냈습니다. 뱃속 아이는 지금도 너무 건강한데요. 남친하고는 정말 결혼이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시어머니 때문이기도 했고 여러모로 상황이 저에게 결혼을 하지 말라고 신호를 보내는 중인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냉정하게 판단을 하기로 했고 그 결과 저는 아이를 혼자 키우면서 남친에게 양육비를 요구하는 것으로 결정을 내렸어요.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시는 부모님을 모시고서 변호사까지 찾아서는 법적 상담도 다 받았고요. 혹시나 하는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남친에게는 양육비가 미지급될 시에 청구 소송도 감행할 예정이라는 통보도 보내놨습니다. 당연히 그 집에서는 결혼하면 그만이지 않냐며 펄쩍 뛰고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든 제 마음을 돌려보겠다며 예비 시모란 작자는 저희 집에 한우 선물까지 보내더라고요. 바로 며칠 전에 1억 원의 예단 목록을 적으라고 공책이랑 펜까지 들고 오라 시킨 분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받은 한우 선물도 바로 되돌려 보냈고 이제 진짜 혼자서 아이를 키울 작정으로 태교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 아이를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니 전보다 더 마음이 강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어떻게든 나 혼자 해내야 한다는 생각에 불안하기만 하던 마음은 어느새 단단해져 가기 시작했고 지금은 어떻게든 아이를 잘 키워보겠다며 돈도 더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적극적으로 도와준다고 하는 바람에 현재 다 같이 살 목적으로 이사도 알아보고 있어요. 최대한 남친한테서 멀리 떨어져 살며 건강한 정신 상태로 아이를 낳으려고 말이죠. 하마터면 제 인생에서 가장 위기의 순간이 될 뻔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슬기롭게 이겨내버린 것만 같아서 당장은 기쁩니다. 아이를 혼자 키우면서 우여곡절이 많겠지만 시작부터 1억 원을 뜯기고 시집을 가는 것보다는 이게 훨 현명하다 싶어요. 차라리 그 1억 원으로 내 아이에게 더 맛난 걸 먹이고 입히며 키울 수도 있는 거니까요. 먼저 1억이란 말도 안 되는 개소리로 저의 결정에 도움을 주신 예비 시어머니, 아니 아줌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사세요. 당신 때문에 당신 아들은 자기 자식도 제대로 못 보고 양육비나 내주고 살아야 할 처지가 되었네요. 하나뿐인 아들이 소중하다더니만 아줌마 때문에 당신 아들 인생이 곤두박질치게 생겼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